복대리 보고 이제 그 예일 학습 정리 노트 정리해주고 마칩니다. 자, 볼게요. 복대리. 자, 복대리. 자, 중요한 지문들 우리 OX 지문은 진짜 그거 중요합니다. 시험에 정말 많이 나왔던 내용이니까 반드시 우리가 정리해야 되는 내용이다. 복대리 봅시다. 복대리는 복자 뭐예요? 다시 복자, 다시 복. 다시. 이게 이해하면 됩니다. 갑이 있잖아요. 을에게 X 부동산 이렇게 팔아달라고 했는데 얘가 어떻게 됩니까? 교통사고를 나가지고 손문디 마디마디마다 다 깨져가지고 계약서를 쓸 수가 있다 없다? 없거든. 그래가 얘를 다시 선임한다 이 말입니다. 알겠어요? 다시 복대리. 이해됐어요? 개념 잡는 게 중요하다. 복대리, 복대리. 자, 그러면 누가 선임했어? 갑이 선임하면은 대리인이고 을이 선임해야 복대리야. 다시 복. 알겠어요? 네, 복대리. 복대리. 됐습니까? 네, 복대리다. 자, 누가 선임한다고? 대리인이 선임한 누구의 대리인이다? 본인의 대리인이야. 여기 포인트야. 누가 선임해야 되고? 대리인 을이 선임을 한 누구의 대리인? 본인의 대리인이다. 이렇게 돼요. 그럼 보세요. 선임은 얘가 했지만 행위를 했잖아. 그럼 효과 누구한테 가? 본인한테 가는 거야. 그래서 누구의 대리인? 본인의 대리인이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시험에 이축 돼요. 시험에 뭐로 나옵니까? 본인의 대리인인데 대리인의 대리인이다. 옮기겠습니까? X 맞죠? 아니, 틀려봐야 돼. 틀려봐야 돼. 괜찮아. 있어. 틀려도 돼요. 알죠? 예, 괜찮아. 틀려봐도 되고. 틀리면 옆에서 한번 째려만 봐주면 돼. 그러면 이제 당신은 <laughs> 조심조심겠죠. 자, 그리고 먼저 대답하기 힘들 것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옆에서 하는 주위를 보고, 자, 대답하는 거 살짝 듣고 분위기 보고 딱 대답하면 돼. 그럼 절대 실수되는 게 없어. 알죠? 자, <laughs> 자, 근데 대답을 해야 돼. 대답해야 돼. 자, 대리인의 대리인입니까? 본인 대리인입니까? 효과 누구한테 안 됐어? 본인이 가니까 본인의 대리인이다. 알죠? 이게 시험 진짜 많이 나왔어. 6번. 복대리. 본인의 대리인이지 대리인의 대리인이 아니다. 요거 시험에 우리 올해 시험, 작년 시험 나왔던 겁니다. 34회 때. 자, 어때요? 무조건 시험 나온다 이 말이에요. 복대리 나오면 요거. 대리인의 대리인이 아니고 누구의 대리인이다? 본인의 대리인이다. 그래서 보세요. 얘는 항상 임의 대리면서 본인의 대리인입니다.
대리인의 대리인 아니라고 했죠? 누구의 대리인? 본인의 대리인이고, 대리행위로 선임되는 게 아니고 복임행위 선임됩니다. 복임행위가 뭐야? 복대리를 임명하는 행위에 선임되는 겁니다. 중요한 거 아니고 요겁니다. 이거. 대리권이 소멸하면 뭐도 소멸이다? 복대리권도 소멸이다. 왜? 이 복대리권은 어디에 의존하니까? 대리권에 의존하거든. 누구로부터 선임받았어? 을로부터 받았죠. 대리권부터. 맞죠? 그래서 대리권이 소멸하면 요것도 같이 소멸입니다. 됐죠? 그래서 어디 범위 안에 있다고? 대리권 범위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같을 수도 있습니까? 을이 있잖아. 얘한테 니는 요것만 해라 라고 할 수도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알죠? 자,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복대리인을 선임해도 얘 대리권이 있다 없다? 있어. 그렇게 행위하면은 효과 누구한테 갑니까? 본인이 간다고요. 여기 있잖아. 을의 대리권은 대리권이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복임권과 그 책임 갑니다. 자, 120조부터 122조까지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 임의대리인이야. 임의대리인은 원칙을 선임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복대리인을. 한번 생각해봐. 갑이 누구 보고 팔아달라 그랬어? 을 보고. 근데 정이 나타나가지고 팔면 돼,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누구한테 팔아달라 했는데? 을한테 팔아달라 했는데 정의가 팔면 안 되죠? 원칙은 복대리권, 복임권 있다 없다? 없어. 그런데 얘가 있잖아. 얘가 물어본다니까 갑한테 내가 지금 몸이 좀 안 좋고 교통사고 나가지고 병원에 있는데 못 하겠는데 그저 정좀 선임하면 안 되겠나 했더니 본인이 그래라 그래라. 본인이 뭐하면 승낙하거나. 교통사고 나고 손목이 다리목이 다 빠져서 행위를 할 수가 없어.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선임할 수 있다고 돼 있어. 자, 그래서 임의대리인은 원칙은 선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데 본인이 승낙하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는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예외로 인정한단 말이에요. 이해됐어? 어. 왜 그런지 이해됐죠? 본인 갑이 누구한테 팔아달라 그랬어? 을한테 했잖아. 그럼 정이 팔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맞죠? 근데 이제 내가 상태가 너무 안 좋으니까 정 좀 선임하면 안 되겠냐 했더만 해래. 본인이 승낙하거나 내가 교통사고 나거나 또 코로나19 걸렸다. 옛날 같으면 격리잖아. 코로나19. 얼마 전에 뉴스 보니까 이틀 전에 뉴스 보니까 저 중국 놈들이 또 그 뭡니까 더 강력한 거 만들었다 그러는데. 코로나19보다 더 강력한 걸 만들었대요.
8분 만에 사망이라던데.
예, 8일 만에 사망. 8일 만에.
8분 만에.
8일 만에. 예. 지 실험했는데 8일 만에 사망. 하여튼 그 또라이 놈들 아닙니까? 그 중국 때문에 나도 지금 학원 중국에 대한 원한이 엄청 많습니다. 알죠? 학원 때문에, 학원도 뭡니까? 잘하고 있다가 뭐 코로나 걸렸다고. 우리 학원에 걸린 게 아니고 그 입시 학원들 있잖아요. 학원들에 어린애들이 막 걸리니까는 학원 휴원하라 그러고. 맞죠? 그러니까 학원에 학생도 안 나오고 그랬거든요. 지금 학원이 이렇게 됐다니까.
알겠죠? 그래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뭡니까? 한 200만 원 주고 차 보고. 무슨 말인지 알 거야. <laughs> 100만 원 주고 차 보고. 안 그랬습니까? 네. 피해는 엄청나게 내려갔는데, 맞죠? 그래서 그 기분, 하여튼 그랬는데. 그래도 100만 원 주니까 그래 좋긴 좋던데, 그래도. <laughs> 하여튼 그랬습니다, 그때. 하여튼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코로나19 그러면 옛날 격리했잖아. 그럼 행위를 할 수가 없지. 메르스 걸려도 뭡니까? 옛날 메르스 알잖아. 메르스도 격리잖아. 맞죠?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을 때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만 선임하라 이 말이야. 딱 두 가지만. 빼고는 선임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그리고 그러면 얘가 얘한테 책임은 어떻게 될 건데? 누가 선임했어 얘가? 얘가 선임했지 얘를. 얘가 잘못했어. 그 본인에 대한 책임은 뭐예요? 얘가 선임을 했으니까 무슨 책임? 저걸 누가 선임해서? 을이 선임했잖아. 선임감독상의 책임이라고. 외울 필요 없이 이해됐죠? 선임을 했으니까 잘못하면은, 얘가 잘못하면은 나는 본인 갑에 대해서 선임했으니까 감독상의 책임 진다고. 됐죠? 이 법에 120조, 121조 내용이야. 122조 가면 법정 대리인은 언제나 선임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법정 대리인. 누구예요? 누구? 부모님. 애가 태어나자마자부터 만 19세가 될 때까지 법정 대리인입니다. 우리 딸 얘기해 되면 우리 딸이 옛날에 태권도 보냈더만 뭡니까? 근데 뭐 이게 하다가 친구들 보니까 힘이 좋으니까 막 밀었더만 다쳐가지고 그러니까. 그 누가 불려갑니까? 법정 대리인 불려가죠. 전 학원을 지켜야 되니까 우리 와이프가 갔어요. 몇 살까지? 만 19세 책임져야 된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법정 대리인은 복대를 선임할 수 있도록 해준 거야, 법에서. 그렇지만 부모님의 책임은 많아 안 많아? 많지. 맞죠? 최근 얘기해 줄까? 최근 얘기해 줄게. 최근에 광화문에 뭡니까? 영화 공짜 딱 해가지고 게트. 알죠? 청구서 들어간 거 알죠? 잘 몰라 보네. 그 부모님이 기급을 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청구서 들어가니까. 복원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게. 레이저로 복원했잖아. 알고 있어요. 공부하다 보니까 그런 뉴스를 볼 시간도 없고 내가 알고 있어. 이런 걸 내가 설명해 주잖아. 그래서. 그 젊은 애들이 이제 뭡니까? 그 광화문에 적으라고 해가지고 돈을 받기로, 알바비를 받기로 했는데, 그걸 막 뿌리가 적었단 말이야. 맞죠? 그러니까 누구한테 청구가 들어왔어? 부모님한테 청구 들어왔다니까. 돈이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지금. 알죠? 실제 있었던 얘기입니다, 지금. 기급을 했다는 얘기. 자, 그러면 누가 책임자죠? 법정대리인. 법정대리는요, 언제나 복대리를 선임할 수 있도록 해줬지만 책임은 무슨 책임이라고? 무과실 책임입니다. 알죠? 그런데 부모님 또 교통사고 당할 수 있어 없어?
어? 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선임할 때 됐단 말이에요. 부득이하게. 이때는 경감해서 무슨 책임진다고? 선임감사 책임입니다. 원칙은 무슨 책임지는데 부모님은? 무과실 책임을 지는데 선임감사 책임집니다. 무슨 사유가 있을 때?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알겠어요? 네, 됐어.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127조, 128조. 자, 127조가 뭐였습니까? 기억이 안 나지. 본사, 대사, 대파, 대승. 본인이 사망하거나 대리인이 사망하거나 대리인이 파산하거나 대리인이 성년후 개시될 때 소멸하죠. 그럼 한번 물어볼게. 복대리인이 또 사망하면 소멸이에요? 대리인이 아닌 복대리인이 있으니까. 맞죠? 복대리인이 파산해도 소멸. 복대리인이 뭡니까? 성령중 개시돼도 소멸입니다. 알겠죠? 이렇게 돼. 이게. 자, 128조는 뭐였습니까? 임의대리의 투기의 소멸 사유. 원인된 법률관계의 종료, 수권행위의 철회로 소멸하죠. 네, 있고. 자, 그리고 대리권이 소멸하면 복대리권도 소멸한다. 아까 했죠, 이거? 옆에서 했죠. 요게 이제 복대리 내용입니다. 자, 복대리는요, 시험에 어떻게 하냐면, 요 성질이 시험에 2개 내지 3개 지문 나오고, 요 복임권과 그 책임이 2개 내지 3개 나오고, 요 소멸이 이제 1개 지문 나옵니다, 보통. 그래서 한 문제, 올해도 이렇게 만들었죠. 낸 거예요, 이게 복대리가. 자, 책에서 이제 봅시다. 83페이지. 복대리의 의 나옵니까? 자, 포인트가 뭔데? 대리인이 자신의 이름과 책임으로 선임한 누구의 대리인이다? 본인의 대리인. 자, 어디 형합해야 돼? 본인의 대리인. 위에다가 대리인의 대리인 X. 본인의 대리인이고 누가 선임했다고 해야 돼? 대리인이 선임한 했잖아. 대리인이 선임한. 맞죠? 대리인이 선임한 누구의 대리인? 효과 본인이 들어가니까 본인의 대리인이다. 이 정의가 시험에 7번 나왔습니다. 7번. 정말 잘 나온다. 복대리를 선임하는 권리를 복임권이라고, 선임하는 행위를 복임행위라 합니다. 자, 그 줄만 끄시고 성질 나옵니다. 성질, 성질. 성질. 자, 첫 번째 복대리는 대리인의 자신의 이름으로 선임한 자다. 그래서 밑에 갑니다. 복대리 선임하는 행위는 대리행위 아니다. 여기 해놨습니다. 선임하는 행위는 대리행위가 아니고 복임행위로 선임됩니다. 자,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2번의 별표. 본인의 대리인이지 대리인의 대리인이 아니다 했죠. 별표 3개 해놓으셔야 돼. 별표 3개. 근데 계속 대리인이 대리인 나오거든요. 본인의 대리인이야. 자, 다음 페이지. 자, 복임권과 그 책임 120조.
대리권이 법률행위에서 부여된 경우 줄 그어놓고 법률행위에서 부여되는 게 무슨 대리인? 임의대리인입니다. 자, 대리인은 본인의 승낙이나 형광펜, 부득이한 사유가 아니면 복대리를 선임하지 못한다. 자, 선임할 수 있는 건 몇 번, 몇 번이다. 뭐다? 본인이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선임할 수 있다. 그거 빼고는 선임할 수가 없다 이 말이지. 없다. 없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121조 1항 전조의 규정에서 대리인이 복대를 선임할 때는 본인에 대해서 무슨 책임 형광펜? 여기 있습니다. 선임을 했으니까 선임 감독상에 책임진다고 돼 있죠? 됐어요? 아, 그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121조 내용 했고요. 2항 대리인이 본인의 지명에 의해서, 자, 본인의 지명 형광펜 복대리를 선임하는 경우 줄 그어놓으시고 그 부정입 또는 불성실을 알고 본인에 대한 통지나 해임을 태만할 때가 아니면 책임이 없다. 자, 누가 선임을 했어요? 본인의 지명이죠. 본인 지명. 칠판 봐봐. 얘 보고, 얘가 얘 보고 얘 지명하래. 예? 그래서 얘가 지명했는데 얘가 잘못했어. 그럼 얘가 얘한테 가서 책임 물으면 돼, 안 돼? 안 돼. 근데 선임을 했기 때문에 게을리하거나 태만할 때가 아니면 책임이 없다 하잖아. 게을리하면 책임을 져야 돼, 안 져야 돼? 져야 돼. 알죠? 근데 누가 지명했어? 누가? 본인이 지명했으니까 일단 이 사람 밑에는 책임 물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근데 게을리하거나 태만했을 때만 책임 물을 수 있는 거야. 알겠죠? 네, 그게 다 말이야. 당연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밑에 가서 양갈로 1번에 동그라미 1번, 2번 복대리를 선임할 수가 있다, 없다. 임의대리는 없는데 예외 본인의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 때 선임할 수 있다라고 했지요. 체크하시고 임의대리인의 책임은 무슨 책임지는데? 선임 감독상에 책임진다고 했죠. 두 번째 줄 끝에. 근데 본인이 지명하면 책임 물을 수 있어, 없어? 없는데 불성실 알고 태만할 때만 책임진단 말이야. 아까 했죠? 네, 그 다음에 자, 나머지 내용은 넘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4번 내용은 3월달에 설명할 겁니다. 3월달에 표현대리 배우고 갈 거예요. 자, 밑에 가서 법정대리인 복인과 책임입니다. 122조입니다. 법정대리인 그 책임으로 복대리를 선임할 수 있다. 그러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는 전조 1항이 뭔데? 선임감독상의 책임. 전조 1항이 뭐라고? 선임감독상의 책임. 전조 1항 줄 놓고. 전조 1항이 뭔데? 위에 있잖아. 위에. 121조. 무슨 책임이라고 했어요? 선임감독 책임이다 그랬죠. 그래서 법정대리는 무과실 책임인데 부득이한 사유가 붙으면 뭐라고요? 선임감독상의 책임을 진다 이 말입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옆에 박스의 핵심 정리 잘 돼 있습니다. 자, 밑에 가서 복대리의 지위입니다. 어디에 의존한다고 해서 타이틀만 보세요. 복대리는 어디에 의존한다고? 대리권에 의존합니다. 타이틀만 보세요. 대리권 존재 범위에 의존하고, 자, 이 복대리는 또 대리인과 동일한 권리 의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123조가 옆에 34의 기초를 딱 넣으면 돼. 복대리는 본인의 대리인으로서 직접 본인의 이름으로 대리하고 제3자에 대해서 대리인과 동일한 권리 의무가 있다. 끝에 행합입니다. 대리인과 동일한 권리 의무가 있다. 이러시면 되고요. 자, 본인과의 관계입니다. 자, 아까 했어. 7번 봐봐. 복대리 행위하면 효과 누구한테 간다 그랬어? 본인에게 효과 간다. 본인에게 효과 갑니다. 그대로. 됐습니까? 자, 그래서 본인이 책임진다 이 말이고, 양갈로 4번 갑니다. 복대리인의 복임권 한번 봅시다. 복대리 복임권. 7번 봐봐. 복대리는 항상 무슨 대리? 임의대리죠. 얘는 법정대리, 임의대리 나눠지는데 다시 선임하면 임의대리입니다. 맞죠? 그럼 임의대리는 얘가 임의대리다. 복임권 있습니까? 없습니까? 복대리 복임권 있습니까? 없습니까? 봐봐. 임의대리죠? 원칙은 없는데 이런 경우에만 선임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죠? 무슨 대리인이니까? 임의대리니까. 자, 그러면 자, 밑에 보세요. 복대리는 언제나 임의대리입니까? 임의대리의 동일한 조건 하에서는 복임권을 가진다. 그러면 언제만 선임할 수 있다는 얘기야. 본인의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는 경우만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되고 넘기시면 자, 복대리권의 소멸 34회 때도 나왔던 겁니다. 첫 번째 줄 127조 본사, 대사, 대파, 대성으로 소멸하고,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임의대리 투기 소멸 사유 뭡니까? 원인의 법률관계 종료, 수권의 처리로 소멸하죠. 맞아요? 네, 됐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줄까지 줄 딱 끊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줄에 목권인 대리권이 소멸하면 복대리권 또 소멸한다 돼 있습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 자, 이렇게 해서 복대리가 끝났습니다. 자, 그럼 복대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할게요. 다시 복자가 무슨 복자 생각하면 돼? 다시 복, 다시 복. 대리인 다시 선임한다. 복대리인을. 복대리는 항상 무슨 대리인? 임의대리입니다. 본인의 대리인이지 대리인이 아니라는 거. 대리권이 소멸하면 복대리권도 같이 소멸한다. 자, 대리인을 복대리를 선임해도 여전히 대리권이 있어 없어? 있다 이 말이에요. 자, 복임권 그 책임 갑니다. 임의대리인은 원칙이 복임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팔아달라고 원래 했지 정의 안 했거든. 없어. 근데 본인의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선임할 수 있다. 법정 대리인은 언제나 선임할 수 있습니까? 맞죠? 언제나 선임할 수 있다. 뭐가 책임이고 부득이한 경우에 선임감사 책임지고요. 자, 127조, 128조 내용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거 아시면 됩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 요거. 남은 필요 없고 나중에 반복하니까.
복대리는 본인의 대리인입니까? 대리인 대리인입니까? 누가 선임했어요? 대리인 선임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복대리는 대리인이 선임한 누구의 대리인? 본인의 대리인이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갑시다. 자, 어디를 가느냐? 98페이지. 98페이지에 이제 복대리를 이렇게 낸 겁니다. 갑은 자신의 소유 X 토지를 매도하기 위해서 을에게 대리권을 수여했다. 그 후에 을은 병을 복대리를 선임했다. 아, 여기 이제 병이 뭐라고 이제? 요 병이 아니고 요 병이 무슨 대리다? 복대리다. 오케이? 자, 됐어요. 자, 옳은 것은 자, 1번 갑니다. 1번 옵니까 있습니까? 옳은 것은 그랬는데 1번은 병은 갑의 대리인과 동시에 을의 대리인이다. 틀렸죠? 갑의 대리인이면 뭐야? 복대리 아니고 대리인이잖아. 그래서 여기 틀렸죠? 을의 대리인이다. 이렇게 돼야 되죠. 자, 그래서 자, 이거 뭐가 잘못됐습니까? 이거면은 병은 갑의 대리인과 동시에 병의 을의 대리인이다. 뭐가 잘못됐습니까? 그러면 갑의 대리인이 맞죠? 효과가 누구한테 가니까? 본인한테 가니까. 맞아요? 네, 그래서 을의 대리인 틀렸습니다. 대리인이 아니다 해야 되지. 자, 그래서 1번 틀렸고 2번 지문 어떻습니까? X 토지의 매매계약의 성질상 을에게 의해서 처리가 필요하지 않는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병의 선임에 관해서 묵시성낙이 있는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 맞나요? X 토지의 매매계약의 성질상 을에 의해서 처리가 필요하지 않는다면 을이 가면 을 필요 없다 이 말 아닙니까? 특별 사정이 없는 한 병의 선임에 대해서 묵시적 승낙이 있는 것으로 보는 게 맞죠? 맞는 판례입니다. 판례. 자, 그래서 맞는 내용이고 3번 지문 어떻습니까? 핵심이 뭐야? 선임했잖아. 그럼 선임감사 책임이 있다 해야 되죠. 선임했으니까. 복대리 선임했으니까 선임감사 책임이 있다 해야 되지. 4번 지문은 누가 죽었어? 누가 죽었어? 본인이 본사잖아. 본사. 본인 갑이 죽으면 대리권 또 본사, 대사, 대파, 대성을 소멸하잖아. 맞죠? 대리권 소멸하면 복대리권 또 소멸이죠. 그죠? 소멸한다 해야 되고 5번 지문은 대리권이 소멸한 후에 복대를 선임하면은 129조 대리권 소멸의 표현대리 적용될 수가 있다는 판례입니다. 요거는 다음 주에 합니다. 표현대리 할 때. 됐어요? 네, 여기까지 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정리하셨고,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됐습니다.